내가 비겁하다고까지는 말 못하겠어. 자기도 다 생계가 있으니까.
야, 총수는 정말 이 대단지 그룹의 최고 그 의사결정권자답게 품이 넓어.
나는 넓어!
아, 관대, 관대.
들어와라!
아, 정말.
<laughs> 그런데 무당?
무당.
뭐라고 표현하든 간에 그 일을 열심히 했구나.
언론인이 전문직이 아니었는데 언제 전문직이 됐냐 하면 1차 대전 대체로 1차 대전 끝난 후 약 100년 전이에요. 기자를 양성하는 그런 기관들이 생기고 기자가 되는 coursework이 생기고 기자를 뽑는 시험제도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되면서 언론 윤리 있잖아요. 뭐 객관적이어야 된다든가 멋진다든가 이런 윤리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20세기 후반 들어오면서 이 저널리스트라는 이 집단이 사회의 엘리트 집단처럼 정체성을 가지고 딱 정착이 돼요. 근데 이제 총수가 지금 국민들이 인정하는 우주 배경 복사를 제외하고 보면 최강 저널리스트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보통 언론인이라고 말하는 신문사나 사람들은 김어준을 저널리스트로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일종의 이제 제가 말하자면 과학하게 표현하면 일종의 불가촉 천민 취급을 하거나 아니면 공공의 적 제1호 취급을 해요.
맞지. 불가촉천민.
그래서 이제 손석희 씨조차도 자신이 하는 프로그램에 김어준을 부르지 못해. 부르지 않아.
그건 손석희 씨의 선택이 아니라 나는 PD들의 선택인 것 같긴 한데.
손석희 씨의 선택이라고 봐야 돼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 소위 말하는 저널리스트들이 실제로 우주배경 복사를 제외하면 최강 저널리스트인 김어준에 대해서 이렇게 인정을 안 하고 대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김어준 총수는 어떻게 생각한다?
이제 나는 음모론자라고 하잖아요.
아니 무당이라고도 해. 유튜버라고도 하죠.
제가 오늘 방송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교보문고에 김어준을 치시면 책 중에서 김어준이 최순실보다 더하다 이런 책도 있고요. <laughs> 재밌습니다.
Nice, nice.
보십시오.
아, 우리 조변 많이 늘었어 정말. 야, 대단해. 아이, 훌륭해, 훌륭해.
Nice, nice, nice.
아, 이 멘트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또 뭐 있어? 멘트 좋아.
아니 뭐 음모론자 김어준 뭐 많습니다. 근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는 나를 음모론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왜 나쁘지 않냐면, 일단 내가 음모론자가 맞고, 사실은 모든 추론은 입증되기 전까지 음모론이에요. 근데 음모론과 이 추론을 가늠하는 기준이 뭐냐? 우선 합리성이 있지. 여기까지는 다들 생각하는데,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팩터가 있어요. 제가 보기엔 시대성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의미냐면, 예를 들어 권위주의 정권이 등장하면 권위주의 정권은 필연적으로 비밀주의예요.
시대성.
왜냐하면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려면 폭력하고 이권이, 그러니까 은밀히 하는 일들이 꼭 있어요. 비밀주의가 동반될 수밖에 없지. 그래서 그 저널리스트들이 그럴 때는 적극적으로 추론해야 합니다. 합리성의 경계까지 가야 되고 때로는 그 선 위에서 놀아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의대 정원 2,000명에 무슨 거기에 합리성이 있어.
왜 2000인가에 대해서.
윤석열 정권의 결정에는 합리성으로 해결되지 않는 많은 영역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모론을 거기다 한번 넣어보게 되는 거지.
적극적 추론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합리성의 경계선까지 가는 적극적 추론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추론이 적극적이 되고 그것이 종이 한 장 차이로 음모론이 되기도 하는군요.
그렇죠. 근데 레거시 미디어의 기자들이 그럴 때 합리성이라고 하며 한 발 뒤로 물렀을 때는 거기가 위험한 영역이거든요.
그렇죠.
자칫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 내세우는 합리성은 사실은 무서움의 또 다른 표현이에요. 도피처이고 구실이지. 그런 경우가 많아.
그건 비겁한 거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내가 비겁하다고까지는 말 못하겠어. 자기도 다 생계가 있으니까.
야, 총수는 정말 이 대딴지 그룹의 최고 그 의사결정권자답게 품이 넓어.
나는 넓어!
아, 관대, 관대.
들어와라!
아, 정말.
<laughs> 그런데 그렇다고 그 적극적 추론을 하는 사람을 음모론자라고 단정하는 것은 비겁해지는 거예요. 자기가 안 그럴 수는 있는데. 왜냐하면 저널리스트는 그렇게 하라고 그게 필요할 때 특권도 주고 정보 접근권도 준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일반인보다 명예훼손 죄도 웬만하면 성립이 안 돼요.
안 돼요.
네.
그리고 정보 접근권도 있잖아. 그걸 행사하지 않고 합리성이라고 하는 명분 뒤에 숨는 것은 그럴 때는 그러니까 숨으면서 숨은까지는 나 이해하는데 음모론자라고 함부로 몇 대를 붙이는 건 거기서부터 난 비겁하다고 보는 것이고.
그래, 우리가 뭐 계란말이 얻어먹었다고 해서 뭘 하지 않잖아.
대통령이 주시는데 어떻게 안 먹어요.
그러니까 계란말이 먹는데 안 가는 우리들에 대해서 우리가 계란말이 얻어먹은 거에 대해서 뭐라 하지 않는데 계란말이 안 먹는 사람들이 뭐 좀 말을 한다고 해서 니들은 계란말이도 못 먹는 주제라는 태도로 대하는 건 난 문제가 있다고 봐.
똥똥똥 줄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총수는 뭐 관대해서 괜찮지만 나는 화가 나.
그 시절의 음모론자라는 부끄럽지 않다 라고 생각하기에 기꺼이 음모론자라고 불리는 게 받아들일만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무당?
무당.
뭐라고 표현하든 간에 그 일을 열심히 했구나 내가. 때로 100% 정확하지 않거나 때로 진실 근접까지만 하고 최종적인 팩트까지 도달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러라고 저널리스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아, 내가 일을 열심히 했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넘어갑니다.